저는 지난 며칠 동안 김덕영 감독의 이제 이 영화도 이제 보고 이 영화를 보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. 참 무지하게 살았구나 하는 걸 이제 많이 깨닫게 됐고, 특별히 이호 목사님의 기독교와 공산주의, 그 다음에 교회 내 좌경화, 그 다음에 하나님의 기적 대한민국 건국, 이러한 그 유명한 강연들 5년 전에 하고 아마 7년 전에 하고 책들도 나오고 그랬는데, 뭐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제가 사실 시간이 많지 않아서 특히 뭐 한국 사람들의 뭐 이런 건 거의 듣지 않습니다. 들을 시간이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 차를 타고 이제 다니면서 그 시간에만 이제 제가 듣습니다. 근데 요 근래에는 그 이호 목사님 강의를 아마 7개인가 8개, 뭐 하나짜리 뭐 하나는 뭐 1시간 반도 있고 그런데, 하여튼 차를 타고 다니면서 계속해서 이 강의를 들으면서 1917년부터 지금 2024년까지 공산주의와 기독교가 이 땅에서 대립하고 있고, 그거를 유일하게 막은 국가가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어요. 여러분, 대한민국 위로부터 시작해서 저 유럽까지 가보세요. 다 빨간 거예요. 다 빨개요. 몽땅 다 빨간데 우리 대한민국 하나만 지금 파랗게 남아 있어요. 이 싸움이 1917년부터 시작이 됐구나. 이런 모든 것들과 함께 이런 토지개혁이니, 어제 제가 그걸 듣고 너무 감사했습니다. 토지개혁 우리는 이승만이 그냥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, 국회의원들이 다 반대하니까, 국회의원들이 다 양반이고 땅 소유주고 그러니까 토지개혁 안 하려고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나와서 대국민 담화를 발표하는데 86%가 들었다고 하는데, 그 자리에 서서 처음 나온 말이 하나님께서 양반과 상놈이라고 하는 이런 차별을 두지 않으셨다. 여러분, 토지개혁 한다고 하는데 연설하는 대통령의 입에서 나오는 첫 마디가 하나님께서 양반과 상놈이라고 하는 이런 거 차별 두지 않았고, 그래서 양반은 죽을 때까지 양반, 그 다음도 양반, 천민은 죽을 때까지 천민, 그 다음도 천민, 이렇게 계급이 세속이 되는 이런 것은 하나님 원하는 게 아니다. 여러분, 이건 정말 대통령이 <laughs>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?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 토지개혁이 일어났다는 거, 이런 것들을 알고 정말 이승만 대통령은, 우리 사도 바울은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켰는데 이승만 대통령은 이 복음으로 대한민국 정치 체제를 놓아준 그런 분이고 유일무이한 분이에요, 전 세계에서.
공산주의를 막아낸 유일한 국가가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는데 이 일을 하신 분이다 하는 거를 이렇게 이제 배우면서 너무 무지하게 살았구나, 이런 것들을 요즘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, 그래서 제가 열 몇 권 이승만 책을 주문했습니다. 좀 읽어보고 좀 정신 좀 차리고 그렇게 살아야 되겠구나, 이런 생각을 하고 일목요연하게 좀 읽고, 기독교와 공산주의는 불구대천의 원수예요. 대척점에서 있다. 하나는 마귀, 하나는 하나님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반드시 이 자유민주주의, 시장경제 체제, 하나님 주신 영혼의 자유, 이걸 지켜야 되고, 교회들이 그런 일을 해왔고, 앞으로도 해야 된다. 이런 아주 철두철미한 이런 그 기독교 입국론, 기독교에 근거한 나라 세우기 이런 것들 많이 배우게 됐습니다. 근데 김덕영 감독의 건국전쟁, 그게 김일성의 아이들 16년간 제작이 된 이 다큐멘터리, 이거를 보고 그걸 제작하게 됐다고 감독이 이제 이야기를 하길래 오늘은 전체가 다 한번 남아서 같이 이제 보면 좋을 것 같고요.